떠나요 둘이서 모든 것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얽매이긴 우린 싫어요. 신문에 TV에 월급 봉투에 아파트 담벼락보다는 바다를 볼 수 있는 창문이 좋아요. 긴깡바딜 구고 감귤도 우리 둘이 가꿔봐요. 정말로 그대가 외롭다고 느껴진다면 떠나요. 제주도 푸른 밤 하늘 아래로. 떠나요 둘이서 힘들 게 별로 없어요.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그동안 우리는 오랫동안 지쳤잖아요. 술집에 카페에 많은 사람에 도시의 침묵보다는 바다의 속삭임이 좋아요. 신혼부부 밀려와 똑같은 사진 찍기 구경하며 그러면은 일반 화물차만 괜찮으니까 일반 화물차.
다리 지난다니까 서로. 뭐가 심하다 딱 붙이는데 아 이거 아니다 싶으면
1588에 7924 불러 해볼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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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지금 이중만
살고 있는데.
이렇게 밟는 거야 그냥. 카메라가 앞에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한번 어?
누가? 누가? 누가?
렉스턴. 렉스턴.
어, 차.
어. 아,
아, 거기 80km 카메라 있더만. 단속 카메라. 거기서 그냥 브레이크 박, 이빨 밟다가 바로 왔구만.
저는 아까 신호가 딱 빨간불로 바뀌었을 때 아 이거 밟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러고 있다가 한번
야, 거기 차 바짝 뒤에 서 있더라고.
예.
아, 얼굴 따가워갖고 나는, 어우, 그렇지.
얼굴
뜨거운 커피라도 마셔야지.
윈도우 스크린 달아.
진짜. 트럭 한 대 딱 앞에 있으면 막 뭐래. 어우.
나 핸드폰 배터리 나갔어.
다 됐나?
내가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 보려고 하니까 그냥.
한참 달리고